건축업자 기성금 받고 잠적, 소송 절차는 무엇인가요? 건축업자가 기성금을 받고 연락을 끊거나 공사를 진행하지 않을 경우 우선 계약서 및 관련 증빙 자료를 확보한 뒤 민사소송을 통한 손해배상 청구가 기본 절차입니다. 실제 대응에서는 청구 금액 산정, 손해 발생 시점과 범위 입증, 하도급 관계 여부 확인 등이 중요하며 소송 전 내용 증명 발송을 통해 증거를 확보하고 원만한 해결 가능성을 타진하는 것이 전략적입니다. 소송은 관할 법원의 청구서 제출 후 재판 절차로 진행되며 필요시 가압류 신청을 통해 상대방의 자산을 보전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 조력을 통해 소장 작성, 증거 정리, 재판 전략 수립, 집행 가능성 검토까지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시간과 비용을 최소화하고 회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경험 없는 경우 서류 누락이나 증거 부족으로 청구권 확보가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전문적 법률 조력은 필수적입니다.